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김재원입니다. 오늘은 2018년도의 마지막 날 12월 31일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지금 정확히 55분이에요. 55분, 한 57분쯤에 돌려가지고 2018년의 경쟁전에서 자연스럽게 2019년의 경쟁전으로 넘어가면서 여러분들 2018년을 떠나보내고 2019년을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런 말이 있죠. 여러분들이 지금 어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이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는 이런 말이 있다. 저 때는 그랬습니다. 출발이 있으면 끝이 있고. 자, 할리우드입니다. 할리우드. 안녕 애들아. 2018년의 마지막 경쟁전이야. 2018년 마지막 경쟁전 꼭 승리하자. 알았지? 애들아, 새해 복 많이 받고 2018년도 잘 보내고 2019년도 화이팅.
뭐예요?
아자아자.
김재원 아니에요?
1분 남았다. 2018년 1분 남았다. 와, 2018년도 잘 가라. 와, 12시다! 애들아! 2019년이다! 새해 복 많이 주라! 얘들아! 관심이 없구나, 너네는 게임하느냐? 야! 2019년 빔! 젯! 짜자자자자자자 나이스! 아, 까비. 와우! 야, 저 근데 못 비비나? 아, 아쉽네. 짜자! 와다우! 와서! 때려주고, 와, 데미지 다는 거 보세요. 미쳤어, 미쳤어. 와! <laughs> 하지만 나는 강력하죠, 매우. 와우! 와우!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 모이라 잡아, 모이라. 오케이, 나이스. 엘로마! 나이스! 재원이 형? 너 나이 몇이야? 어?
아, 저 이제 15.
15살, 나 때 15살은 그때 부모님 설거지 도와드리고 또 공장 가서 일도 하고 그래, 2019년에는 말이다, 모든 일이 다 잘 풀리기 바라고.
공장까지 갔어요.
때 우린 강합니다.
꼰대라뇨. 지금 내가 꼰대 같니? 무쇠씨? 꼰대가 아니라 다 무쇠씨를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. 알죠? 무쇠씨 잘 되라고 이렇게 하는.
네.
야, 두 명 자르고 가자. 치치 찌 잡아라. 나이스. 와우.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 물론 내가. 와, 시프트 썼는데? 아, 야, 이거 뭐 왜 이러냐? 갑자기 안 되는데 이거? 안 돼!
야, 안 오나, 얘네
안돼! 2019년! 안돼! 안돼요! 안된다고요! 안돼요! 무슨 2019년 시작하자마자 패배라니! 패배라니! <laughs> 시작하자마자 패배라니! 와! <laughs> 와!
나는 행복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